이분 사주에
안녕하세요. 동화명리학당입니다. 자, 질문 이제.
네, 어, 남자 사주시고요. 어, 이분이 이제 현재 사업은 하고 계시고요. 어, 지금 그분 사주를 보면요. 음, 인성이 좀 너무 되게 강하게 있고, 음, 대운에서는 지금 임진 대운에 이미 들어와 계신 분이거든요. 나이가 사십오 세니까. 임진 대운이면 이분한테 겁재하고 정관이 들어온 거잖아요. 근데 이분한테는 관이 없어요. 사주 자체에. 그런데 이제 지장간으로 들어가면 관은 있긴 있어요. 정관이 두 개가. 음. 무토로 있는데 이분이 월에서 월이 정해, 정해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 대운에서 임진하고 정해를 봤을 때 천간하고 밑에 천간이 지금 정임 합이 걸렸거든요. 그럼 이분이 겁재랑 편재가 합이 들은 거예요.
아, 요 임수하고 요렇게.
네. 근데 또 관이 없는 관이 진토가 정관이 들어왔는데 밑에는 또 진의 원진 귀문이 된 거죠.
증거.
예. 그랬을 때 이분이 어, 재에 있어서 이 돈이 나갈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들어오는 건지 그거에 대한 의문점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 사람이 우선은 해월의 계수가 유시, 근이 있기 때문에 타고난 거는 해월에 내리는 이제 유시면 퇴근 시간, 퇴근길에 내리는 이제 비가 주룩주룩 내린다고 이제 보면 되고, 그래서 대운을 이제 요렇게 겨울 지나서 그리고 이제 운시 짚어보면 이제 자니까 비밀은 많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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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쭉 지나고 요 시기까지는 이 사람이 그렇게 풀리는 시기는 아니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어려서 공부를 요때는 자축을 지날 때는 가정교육을 좀 잘 받았으면 잘 써먹고, 요 임묘진에는 이제 식신상관운이 왔는데 여기는 조금 그래도 보기에는 봄이니까 좋죠.
네. 예. 예. 예.
근데 임진대운이 오면서 얘는 이제 환절기.
예.
그러니까 진월을 보면 우리가 만물이 막 다 튀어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요 시기에는 많은 일들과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일단은 이 월이라는 내가 주로 써먹어야 되는 월이라는 데가 천간도 정임합, 지지는 인해 기문으로 묶여서 되게 불편해 보이는 해죠.
네.
근데 이 계수한테 이 겁재, 천간으로 온 겁재나 지지로 온 진이 도움이 되냐 안 되냐.
네. 네.
정임합은 우리가 보면 왜 사기수 좀 많이 걸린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정임합에도 결과물이 있고 원국에서 그러면 괜찮은데 이렇게 운에서 왔을 때는 겁재에게 조금은 손실을 볼 수 있는 확률이 크죠.
아.
음.
그리고 이제 그분이 어, 관대운이 원래 남자한테는 명예지만 명예도 되지만 자식도 되잖아요. 그분께서 어, 자식이 하나가 있긴 있어요. 그럼 혹시 원국에 관이 없어도 어, 지장간에 관이 있기 때문에 자식이 있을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건가요?
음, 뭐 지장간 이게 사주에서 그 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식을 관으로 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는 뭐 이, 관이 있어주면 당연히 활동을 하고 이러는 자식이 드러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지장간에 있으면 어떻게 보면 내 직업적으로 쓸 수 있는 확률도 크죠.
어,
그리고 일단은 사주에서 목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흔하게 이렇게 보면 오행의 기본이 목화토금수인데, 음, 수인데 여기서 요 목을 사람으로 보기 때문에 요 해중에 갑목이 있고 묘해도 있고 그래서 이 사람은 자식은 충분히 있을 수 있죠.
그럼 그 남자 사주에서도 저 식을 깔았잖아요. 어쨌거나 식신을. 갑을이 다 있잖아요. 밑에.
네.
그러면 그것도 그러면 관도 없다, 뭐도 없다. 그랬으면 그 목에, 목의 기운도 그냥 자식으로 쳐도 되는 건가요?
그럼요.
남, 남명, 여명 다 할 것 없이.
그럼요. 어, 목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여자 같은 경우 식신상관이 없다.
아,
자식이 없는 게 아니야. 그럴 때는 목의 행방을 찾아봐야 돼요. 내 사주에 숨어 있나 아니면 올라와 있나 이렇게 찾아봐요.
음, 음. 그러면요. 그분이 지금 인성이 지금 네 개가 있잖아요. 그다음에 겁재까지. 그럼 그분 입장에서는 신강사주로 보는 건가요? 신약사주로 보는 건가요?
이 사람은 신강해요. 일단은 본판 자체는 굉장히 신강해요. 왜냐하면 해월이라는 자체가 근을 가지고 있어서 끊임없이, 그리고 이렇게 정인이나 인성이 이렇게 받쳐주고 있어서 이분은 뭐 본판 자체는 굉장히 신강해요.
음.
계수는, 임계수는 겨울에 태어났는데 신강하다. 좀 인생이 조금 불편해요.
그러면 그 겨울에 태어난 계수잖아요.
음.
그러면 겨울에 태어난 계수가 정화를 봤어요. 그러면 어쨌거나 정화는 태양은 아니고 어, 열로 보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저 사람한테 과연 일단은 저 묘목이 밑에 있긴 있어요. 식으로 있는데 저 그러면 저 묘를 키우기 위해서 저 식에 있는 묘목을 다 키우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봤을 때는 전 승목이잖아요. 그쵸? 옆에 해도 있고. 그럼 정화가 좋을까요?
그쵸.
아니면 병화가 좋을까요? 이 사람한테 해월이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해월에는 차라리 나는 정화를 쓰는 게 낫다.
음,
사주 원국에서는 정화를 쓰는 게 훨씬 낫다 이렇게 봐요.
태양보다 열을 더 중요시하고 그 화의 기운이 더 낫다.
음. 음.
아, 그런데 그 저 묘가 선생님 저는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저 사람은 식하고 옆에 유하고 계속 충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저 시 쪽이 사업자도 되고 내 직업도 되고 자식도 되지만 자식, 그 직업으로 따졌을 때 그 묘유충을 계속 한다는 거는 사실적으로 저 사람의 직업 변동이 계속 있을 수 있는 건가요?
직업 변동이 계속 나죠. 편인은 도식이라는 말을 우리가 흔하게 쓰잖아요.
예.
편인은 도식이라는 말을 쓸 때 도식은 바꿔먹는 거예요. 자꾸 생각이 바뀌고, 일단은 도식은 자, 나를 기점으로 여기가 인성이 있으면 여기가 이제 식상이잖아요. 그럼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건강 안 좋고, 두 번째는 자식에 대한 애로 있을 수 있고, 세 번째는 내가 자꾸 뭔가를 질려서 바꾼다.
음. 음, 옆에 지금 편인과 식신이 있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 거기에 정인이 만약에 있다면 그 사람 똑같이 도시라고 볼 수 있나요?
정인일 때는 도식을 한다기보다도 한 가지를 조금은 더 꾸준히 할 수 있어요. 내가 볼 때는 인성이 이렇게 강하면 도식이 안 일어나지는 않아요. 식신도 있기는 하지만 이 상관이 있어서 편인이 있어서 편인과 식신이 일어날 때가 가장 심하게 일어나요. 만약에 여기 정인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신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묘신 귀문으로 이 사람은 힘든 줄도 모르고 은근히 꾸준히 계속할 거예요. 노력을.
아, 음, 그럼 차라리 어떻게 보면 정인이 더 낫겠네요.
정인이 왔을 때가 노력을 더 하죠.
네.
식신, 이게 도식이 된다는 게 나쁘게만은 또 볼 수 없는 게, 물론 건강도 안 좋고 뭐 자주 바꾸고 실증 나고 이런 거는 있는데, 내가 내 사업체를 할 때 좀 회전율이 빨라야 되는 거.
네. 음.
그러니까 영업장을 꾸밀 때 뭐 이렇게 그러니까 뭐 한 테이크아웃처럼 이렇게 빨리빨리 좀 바뀐다 이런 일을 할 땐 괜찮아요.
네. 그분이 이제 그 세운에서 연운에서 이제 갑진이 들어오잖아요.
갑진이 들어왔죠.
네, 갑진이 들어와서 갑진을 그 옆에 대입을 해보면 그 위에 갑신충과 진이 합이 되거든요.
음.
자, 그러면 그거는 어떤 의미로 작용이 되는 거죠?
지금 요 진유합에는 요게 이제 정관이잖아요.
예, 예.
정관이 들어와 있고 요 유가 편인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은 사업장에 변화를 가져가려고 하겠죠. 근데 이 편인은 운이 온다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정인과 편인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편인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움직일 때는 어떻게 움직이냐면 편인은 음, 잘 될 것 같아서 움직여요. 그러니까 유혹처럼 뭔가 혹하게 잘 될 것 같아서 움직이는데 이 유금이라는 자체가 편인이긴 하지만 얘는 메스처럼 굉장히 잘 드는 건데 진토가 와서 얘를 감싸니까 생각이 판단이 약간은 흐려져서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덥석 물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럼 예를 들어서 거기가 만약에 정인이로 따졌으면은 오히려 더 좋았던 거네요. 정관 정인이면 오히려 정확한 문서와 정확한 관에서 어,
정인이면 그래도 어, 말씀 그대로 정확한 문서, 정확한 칸이고 정보 역시도 올바른 게 오겠죠.
음. 아, 그럼 선생님 그 보통 진유합이라고 하면요. 우리가 또, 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게 뭐, 어, 사고가 있을 수 있고 수술수가 있을 수 있고 이런 얘기 있는데 그 정관과 인성으로 봤을 때는 굳이 그렇게 해석하지 않아도 되죠?
어, 만약에 여기가 이제 진토이고 유금이 왔다. 그러면 유금이 이렇게 오면 내 피부에 칼날이 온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수술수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맞는데 지금은 내가 유금을 갖고 있는데 와서 이렇게 감싸는 거는 오히려 뼈만 있는데 와서 살을 붙여주면서 뭉뚱그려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
아, 살을 뼈에다가. 그럼 선생님 그러면 뭐 육친의 의미로 따지지 말고 그냥 육친의 의미는 아무 상관없이 그렇게 해석을 해도 된다는 거죠?
음, 요렇게 조금, 음, 물상을 포함해서 보시면 그런 것도 질병적으로 볼 때는 조금은 더 편해요.
음. 그러면 지금 위에도요. 갑신충이잖아요. 정인하고 상관이, 아, 편인하고 상관이 들어온 거잖아요. 그 위에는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이제 내가 요렇게 편인을 갖고 있는데 이 사람이 말하자면 내가 문서를 들고 있는데 와서 새롭게 바꿔보라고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 우리가 큰 나무를 그 면도칼로 싹싹싹싹 비듯이 이 사람은 생각을 수도 없이 끊임없이 바꿔가면서 이 결정을 하반기에 내렸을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상관운이 와서 계속 계속 결정을 뭔가를 하고 싶은 욕망이 계속 계속 오르면서 나중에는 이제 하반기 쪽에서 어, 정관하고 편인이 만났으니까 어, 내가 그런 문서를 잡, 잡아야 되겠다라는 거를 결정을 내린다는 건가요?
그렇죠. 그리고 이분은 또 그게 확실한 게 지금 우리가 여기가 연, 월, 일, 시잖아요.
음. 음.
그러면 내가 월에서 요 해중, 무갑임 중에서 여기서 올라왔어요. 갑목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월, 환경, 직장 내 이런 데서 움직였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아예 집도 움직일 가능성은 있어요. 요게 움직이면 그런 마음도 없잖아 있을 수 있고 이분은 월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필히 하려는 욕망 욕구가 굉장히 컸죠.
음. 뭐 어쨌거나 상관의 정관이 왔으니까 이분이 만약에 설사 사업을 만약에 그때 했었으면 이천이십사 년도에 시작했으면 어, 상관의 정관은 좀 맞지 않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음, 이게 상관정관이기 때문에 자, 이거를 보면 상관정, 이게 갑이라는 게 이 사람한테 올라왔는데 이렇게 보면 여기가 상관이고 정관이잖아요.
네.
근데 이것만 봐서는 내가 관을 바꾸고 싶잖아. 근데 월에서 올라왔으니까 더더욱이 바꾸고 싶어.
그쵸.
근데 이 사람은 분명히 얼마나 이 정관이 반듯해요. 기름진 논밭에 너무 괜찮은 관이 온 거예요. 바꾸고 싶은 생각이 너무 많아. 이 사람이 월에서 태어나, 이게 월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사회에서 만난 사람이 이렇게 매력적인 거를 또 해보지 않겠냐? 이런 것도 있고, 일단은 갑에서 진이 내가 대입해 봤을 때 상관 정관이기 때문에 직장이나 일터를 바꿔먹을 일은 분명히 있다.
음.
그리고
관을 좀 새롭게 하고 싶은 욕망이 크다, 크다는 거죠, 그분은.
그렇죠. 그리고 이게 기량으로만 봐도 갑에서 진을 보면 어떤 게 왔냐 하면 편재를 가진 갑이 온 거예요.
음.
그러니 얼마나 큰 돈과 넓은 영역과 이런 걸 가진 애가 이렇게 다가온 거예요. 그랬더니 내 입장에서 봤더니 상관이네.
음.
새로워. 상관은 팍 꽂힐 수 있잖아요.
음.
그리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고, 그래서 요 올해는 이 사람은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 사주상에 지금 저분은 편재가 위에 딱 격은 겁재격이지만 그 편재가 위에 올라왔는데 실질적으로 그분의 지장간을 보면요. 이 편재라는 재물이라는 거 보이지가 않거든요. 그럼 그런 사주에 있어서 재물이 아무리 저 월지에 올라갔어도 당령을 해서 올라갔어도 실질적으로 지장간에 이분은 재가 없단 말이죠. 전혀. 재가 보이지가 않는데, 자, 그럼 그렇게 재가 없는 사람이 편재하고 겁재가 있다. 보통 우리가 보면 편재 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사업할 수 있다. 사업하면 좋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저분은 위로 올라가서 지장간에 아예 깔려있는 게 전혀 없단 말이죠. 그럼 저분은 과연 어, 재물이 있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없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이 사람은 이제 앞으로 재물을 많이 벌고 많이 쓸 거예요.
그거는 그 대운에서 합이 걸려서 그런 건가요?
이제 보면 이렇게 이제 여기 끊고 사오미로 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편재, 정재 이렇게 대운이 오잖아요.
예. 예.
재대운에는 우리가 흔히들 돈을 벌지 않아요. 내가 먹고 입고 쓰고 필요한 돈이 있어서 버는 거지 내가 저축을 한다, 돈이 제대로 된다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이분은 요 오십사에서 육십사 대운 넘어갈 때는 돈이 많이 필요로 해서 활동을 열심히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이 특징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해월의 개수. 이게 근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분한테는 운이 조금 이때는 바쁘게는 흘러가요. 여름을 맞았으니까 이 많은 비로 이제 그 뜨거움을 끄면서 가기 때문에 바쁘게는 가시지만 큰 돈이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 이제 겁재가 어쨌거나 비견과 겁재가 저 재대운을 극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돈은 뭐 어느 정도 돈에 대한 흐름은 있겠지만 그렇게 사주에 자체에 이분이 원국 자체에는 저 재가 하나로 올라갔지만 지장간은 전혀 보이지 않고 뿌리가 없잖아요. 근데 대운에 있다는 거는 그래도 재물이 어느 정도 흘러는 가겠다. 하지만 아, 뭐 손꼽히게 막 정말 재물을 뭐 크게 내가 벌겠다 이건 안 된다는 건가요?
음. 네, 그건 힘들어 보여요. 그리고 이 사주에서 이분이 해묘 해가지고 지금 보면은 식신이 의외로 이분한테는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이 겁재라는 게 이 사람한테 좋은 작용을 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계수가 인성이 이렇게 해월인데 많잖아요.
음.
우리가 인성이 나쁜 일을 할 때 이 사람한테 이게 결코 도움이 되는 인성이 아니에요.
그쵸. 너무 이 사람을 신강하게 만들어주고 너무 이 사람을 움직이지 않게 만들어주는 상황이 돼버리는 그런 것 같으니까 이분은 어떻게 보면 어 그럼 이분한테 용신은요, 선생님.
응. 응. 응.
용신이라고 하면 이분한테 도움이 되는 글이잖아요. 그런데 그 여덟 글자 중에 용신은 그럼 이분은 목이 중요한 건가요? 식신 좀 설기를 해야 되나요? 신강하니까? 설기가 필요한 건가요?
자, 이분은 이 식상 필요해요. 음.
그러면 나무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재대운이 들어와도 맞바로 재를 치니까 이 사람은 이 식상이 있어야 카바를 쳐줘요.
음.
이 돈 손실을 식상이 있어야 막아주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식신, 식상을 잘 활용해서 사셔야 이 재대운이 올 때 굉장히 그래도 훌륭하게 살아낼 수 있어요.
음. 그럼 이제 대운에서는 인묘진이니까 인묘 그때는 끝났지만 뭐 세운이 또 갑이 들어오고 그러면 이분한테는 갑하고 을이 이런 애들이 들어오면은 목의 기운이 들어오면 설기를 해주기 때문에 식신생재 하면서 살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음, 목의 기운이 들어오면 식신생재도 이때는 해주죠. 그렇기 때문에 돈 손실이 그래도 조금은 더 줄을 수 있다.
음. 음, 식이 들어와서 쟤를 도와주기 때문에 바로 비견이 나를 쟤를 치는 것보다 식상 같은 애들이 들어와서 어, 중간에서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좋다는 거죠?
음. 음, 그쵸. 금생수, 금생수에서 들어오면 이분은 이 비견이 나하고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면 재를 치면 이 재가 왜 못 살아요?
타격을 많이 받는다.
근데 어떻게 얘네들 눈을 내가 식상을 꾸준히 할 때 어디로 돌려요? 같이 일하자로 다 볼 수 있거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나 오 이렇게 대운이 오면 이 행위를 했을 때는 자동으로 이 재가 커버돼요.
음.
그러니까 이분한테는 이 식신을 잘 쓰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근데 다행인 거는 뭐 그래도
선생님 그러면 용신이 이 사람한테 그 여덟 글자 중에 용신은 그러면 저 묘라고 할 수 있나요?
음, 이 사람은 이 묘가 핵심일 수 있어요.
예, 묘가 저분한테는 용신이고 희신이고 그런 건가요?
음. 그렇죠. 이게 있어야 흘려내주고 흘려보내주고 이렇게 되지.
음. 그럼 저분한테 기신은 오히려 저, 저분은 금인가요?
인성이에요. 음.
음,
인성이 나쁜 역할을 할 때는 속 썩여요.
음, 오히려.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이렇게 인성 태과자잖아요.
음, 예.
말 잘 안 할 거예요.
음,
아예 수처럼 이게 보면은 어, 이만큼이 다 수예요.
금생수 금생수 계속 하니까.
네, 이렇게가 다 이렇게 이렇게 다 수예요.
음, 음,
그러면 여기 묘 빼고 어, 이 정화 빼고는 다예요. 묘도 그리고 버드나무처럼 물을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승목이어서 이 사람은 저게 필요하지도 않아.
승목이니까.
그러니까 누구의 말을 들을까요?
그런데다가 저분이 천을귀인을 깔았어요. 자기 자체가.
여기 천을귀인 깔았죠. 그러니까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 덕 볼 거고 일단.
예.
그리고 이 사람은 어디 나가서 내가 그렇게 격떨어지는 사람으로 안 보일 거예요. 나 자체에 또 천을 내 몸에 붙어 있기 때문에.
음. 만약에 결혼하셨으면 부인한테 잘하셔야지. 자식이 있다니까 결혼을 하셨으니까 부인한테 잘하셔야 되고, 그리고 부인 배우자 자리에 식신을 깔은 거는 좀 굉장히 자상한 사람이에요.
예. 그러면 솔직히 제가 알기로는 저기 식이나 상관을 깔으면 처덕 보고 싶은 거 아니에요? 솔직히 남자 사주에?
뭐 처덕?
제가 알기로는 처덕을 본다, 처덕 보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다.
음,
남자 사주에 밑에 일주에 식상을 깔면.
처덕 볼 수 있죠.
음,
처덕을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처덕을 볼 수 있다라는 그 일주들이 또 몇 개 있기는 한데 이 사람은 일단은 자기 자식에 내가 하는 일에 굉장히 최선을 다할 거예요. 이 사람은.
음, 식신을 깔고 있기 때문에 오로지 식신 상관밖에 없으니까 그 밑에는.
음. 음. 그리고 요게 천을귀인이기 때문에 배우자 덕을 안 보고 싶어도 자동으로 봐요.
음, 선생님 그럼 만약에 제가 또 알기로는 저 상관을 남자 사주에 밑에 상관 깔면 여자 배우자 자리에 상관 깔면 장모덕 보고 싶은 말이 그런 말이 들었는데 그런 말도 실제로 맞나요?
내심은 그렇게 있을지 모르지. 근데 내심은 그럴지 모르는데 이게 그 뭐 식신 상관이 깔려있으면 왜 장인 장모와 친하다 막 이런 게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러면 처갓집하고 더 가까울 수 있고, 음.
네, 처가덕 보고 싶다라는 제가 그런 얘기 풍문을 좀 들었는데 혹시 어,
음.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해석해도 돼요. 그렇게 해석을 해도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식신이 이렇게 있으면 내 그 집보다는 처갓집하고 더 가까울 수 있어요.
어,
왜냐하면 이 사람은 이 인성이 나한테 좋은 역할을 안 해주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 그 여자 쪽 집안하고 조금 더 친하게 지낼 수 있어요.
음. 그분이 모친께서 아주 어렸을 때, 어, 좀 그분하고 좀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좀 떨어져 있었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거기에 지금 인성도 있고 이분은 딱 정인하고 편재가 딱 정확하게 남자명 여자명에는 저 편재라는 거는 어, 남녀 불문하고 다 부친으로 보잖아요. 부친으로, 그쵸?
음.
편재를. 물론 여자로도 남자니까 여자로도 보겠지만 남녀 불구하고 전부 다 부친으로 보는데 아버님께서 돌아가셨단 말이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어, 당연히 자식하고도 옆에가 자기 일지 정계충하고 자 밑에서도 쳐, 옆에 금도 쳐, 옆에 위아래 다 쳐. 그러면 저 편재가 그런 의미에서 혹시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혹시 그런 의미에서 저 아버님께서 어, 일찍 돌아가셨나 이런 느낌이 저는 제 개인적인 그냥 이거는 개인적인 질문인데 저 경금도 어쨌거나 극이고 저 계수도 극이고 밑에 겁재도 어쨌거나 저 정화 하나를 가지고 양 사이드 양방에서 지금 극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부친 자리를 이렇게 놓아서 보면 이제 여기가 아버지고 여기가 엄마잖아요.
예.
근데 보면 이 부친이 극을 당하고 다 이 수 바닥에서 음,
정화 하나 딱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뭐 어떻게 보면 정화는 우리가 물상으로 보면 촛불도, 촛불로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 그래서 혹시나 그런 사주 자체 명국에서 어, 아버지 자리에 저렇게 가운데 뭐 생을 해주는 것도 없고 위아래로 다 저렇게 극을 하고 쳐버리면은 어, 원국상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정말 일찍 돌아가실 운명도 있는 건가요? 이건 저 개인적인 질문입니다.
뭐 어려서 일찍 돌아가셨다 아니면 어려서 아예 생이별을 해서 음, 어, 부모 없는 것처럼 산다 이런 거 다 가능해요.
아, 그러면 아버지의 부친의 덕이 인연이 조금 어, 빨리 끊어질 수 있다 이럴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이 집에서는 이 자식을 낳고 헤어짐이나 이별이나 이런 게 올 수 있는 거는 충분히 있죠.
어, 그런 거는, 예.
왜냐하면 부친이 정화인데 어, 자식을 이렇게 물이 많은 자식을 낳았으니 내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옛말에 예전에 선생님한테 배울 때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신앙한 자식을 낳으면 집안을 망하게 한다.
음, 아,
신앙한 자식은 본인은 살기가 굉장히 편해요. 왜?
음,
찔끔찔끔이라도 다 먹고 사는데 그 나머지들이 먹여 살려주느라고 집안은 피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지금 물천국이잖아요.
예.
물은 다 흘러내려가잖아요. 가둬지거나 아니면 내가 소방관처럼 불을 끄거나 막 이럴 때가 돈이 되는데 이 사람이 그 이 인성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조금
그분의 이제 그 이거는 그 그분의 그 사모님 되시는 어, 와이프 되시는 분 일주가 임자일주입니다. 이, 예, 임자일주와 계묘일주를 이제 궁합을 봤더니만 자, 전부 다 물이고 수목이고 밑에는 또 자묘형이고 그쵸?
아구나. 음.
어, 그랬을 때 이분들은 궁합을 보지 않고 결혼을 하셨습니다.
연애하셨을 연애를 하셨겠지. 너무 나와 비슷한 느낌에 편하고 그리고 어, 속궁합은 잘 맞고.
음. 예.
음.
자, 물이 너무 많으니까. 어쨌거나 근데 저분은 그냥 위에 뭐 천간은 뭐 임하고 계예요. 그쵸? 양간하고 음간이 만났으니까 그렇다 치고 밑에는 자묘형이라는 거죠.
음.
어, 자묘형인데 자에는 임계만 있고 묘에는 갑을만 있어. 극은 없어요, 사실. 극은 없는데 어쨌거나 저 목들이 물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가.
음. 그래서 여기는 자식을 낳기가 물이 너무 많, 음, 많으면 자식은 볼 때 미끄러진다 그러잖아요.
유산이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생겼다 없어졌다 생겼다 없어졌다 뭐 그러기도 하고, 음.
음. 음. 자식은 뭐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둘이 어쨌거나 제가 봤을 때는 이 자묘형이고 제가 알기로는 여자 사주에 이렇게 밑에 자묘형이 걸리거나 이렇게 형빨이 자기들끼리 이렇게 있으면 조금 다투거나 뭐 좋은 사이는 되지 않을 거라고 제가 보거든요.
다투거나 좋은 사이는 아닌데요. 이 자매형이 의외로 부부관계가 잘 맞아서 다투면서도 사세요.
예. 아, 그러면 사, 그 둘이 일주로 봤을 때의 궁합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네. 왜냐하면 일주를 봤을 때는 자 임수 계수기 때문에 나하고 느낌이 비슷해.
음, 합류가 되는 거죠? 바닷물에 강물이 이렇게.
네, 큰 물, 작은 물.
예.
그러니까 나하고 어떻게 성향이 비슷한 느낌이라서 편했겠죠.
예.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결점이 이 사람은 끊임없이 그 우리 그 정자의 물처럼 이렇게 생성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분은 생명체를 키울 수 있는 걸 가지고 있어서 두 분이 이렇게 만나시면 그것도 잘 맞으세요.
음. 음. 음.
음. 결론은 어, 정임이 합의될 때는 사기수는 조심해야 된다. 근데 이분은 겁재가 다가가기 때문에 겁재들과 어, 하는 일에 있어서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
어. 음. 그게 가장 중요한 거구나.
근데 진해, 음, 진해 기문도 걸렸으니까 뭐,
어, 그러니까 본인이 진해 기문에 걸렸으니까 그 상황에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겠다.
음, 그리고 정미년이나 이렇게 이제 뭐 대놓고 올 때 그리고 어, 병오, 병오도 이제 레디 고 들어가겠죠?
어,
음, 이렇게 화기운이 이렇게 올라올 때 요 시기에 일이 터지겠죠.
어, 그러면 이제, 그럼 내년이나 내후년이겠네요?
지금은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아주 삼 년 있다가.
네.
예.
을사년 지나고 이제 조심하셔야지.
네. 을사 병오.
어, 그리고 을사년 지나서 을사년, 이게 왜냐하면 자, 어, 임,
을사에도 지금 사해충이 걸리거든요.
음, 임인, 계묘,
예.
갑진, 을사 이렇게 오잖아요.
예.
근데 이 사람이 그 이제 을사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십사, 이십오. 이 사람 계묘년에 돈 빌렸거나 뭐 다른 일 했으면 올해는 필시 갚으라고 와요. 올라왔잖아.
음,
근데 어디서? 그때도 내 마음에서 분명히 일을 냈잖아요.
음.
몇 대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분은 앞으로 을사 뭐, 음,
을사에서는, 을사는 이분한테 저기거든요. 식신하고 편재거든요.
그쵸? 그 이제 사는 정재, 을은 식신 이렇게 오잖아요.
예, 예, 식신.
응. 그러면 이 사람은 기존에 했던 일을 올해 일 시작하셨을 거예요.
식신으로.
올해 하신 거를 지금 그거를 더 넓게 확장해서 하겠다고 열심히 이제 하실 거예요.
음,
근데 보면 사해충 이렇게 오잖아요.
예, 겁재랑.
어, 여기 사유 반합 뿌리고 뭐 사신합 이렇게 뿌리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편재가 또 위험하죠.
음.
음. 그래서 돈은 아마 끊임없이 추구를 하실 거예요.
겁재 격이 있으면은 돈에 대한 욕심이 좀 강하신 편인가요?
음. 이분 역시도 지고 싶지 않고 겁재가 이렇게 발달된 사람일수록에 지고 싶지 않고 남한테 굉장히 조금 부드러워 보일 거예요.
음.
속내를 말하지 않고 이런 사람들 그래요. 인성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은 자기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주변의 인간관계들이 그래도 나를 생으로 해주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어, 다른 사람 봤을 땐 저 사람 속에 뭐가 들었나 이렇게.
월에 겁재가 있다는 거는 그럼 바깥에 그런 겁재들이 많다는 건가요, 저분한테?
뭐 주변에 그래도 내가 환경으로 나가면 음, 나보다 배포 크고 잘난 것들이 있다 이렇게 봐야죠.
음.
근데 이게 지금은 내 근을 해주지만 임 이렇게 뭐 임인년 이렇게 왔을 때는 얘의 근 역할을 하잖아요.
아, 음,
그러면 요럴 때는 또 이렇게 봐주셔야지. 그러면 얘가 나한테 붙었다가 결국엔 날 안 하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임인년 이때는 음, 어쨌든 지간에 나의 사람이라고 믿었던 사람이 다른 겁재와 손을 잡는 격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음, 다른 사람과 내가 믿었던 동지가 다른 동지하고 같이 손을 붙잡는다.
네, 음, 네, 그렇게 보, 네, 그렇게 봐야죠.
음.
그래서 이 월에 겁재가 있는 사람들은 어 그게 이 운에서 아무것도 없고 내가 너무 메마르고 이러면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주는데 이분은 인성태가이기 때문에
너무 수의 기운, 기운이 강하다는 거죠?
음, 수의 기운이 너무 강해요.
음,
우리 물난리 나면 싹 쓸고 가잖아요.
음, 음.
그래서 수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그런 불편함도 있어요, 인생에서. 그래서
그래서 저분은 그러면 수의 기운이 강하니까 어쨌거나 그 물을 빼주는 목의 기운과 건조시켜주는 화의 기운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얘기네요.
음, 음, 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분한테는 갑목의 기운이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을목만 해도 묘목만 해도 습이 강하기 때문에 그거를 잘 소통을 못 시켜줘요.
음, 음,
갑목이 와야 쭉쭉쭉 이제 소통을 시켜주니까 골고루.
음,
그래서 이분한테는 갑목이 굉장히 필요해요. 그러니까 올해 그래서 그 갑목을 확 잡으려고 하셨을 거예요.
음, 상관의 힘이 도드라지게 더 나타났다.
음. 네.
음, 그러면 이분이 대운이 이제 앞으로 갈수록은
이런 분들은 그래도 활동은 많은 시기로 가니까 그래도 기대를 좀 해봐야죠.
음, 네, 네,
음.
네.
요 계사에서 이렇게 넘어갈 때도 이분은 이제 그래도 여기까지.
그러면 어쨌거나 그 계사에서 그 갑 오로 넘어가는 시기에서 그분이 그래도 조금 좋지 않을까요? 그래도 개보다는 갑이 나은 거니까.
음. 요 갑대운에는 우리가 한 직장을 계속 다니면 승진한다 뭐 이러잖아요.
음.
그리고 아니면 쭉 다니던 사람은 이제, 어, 창